4과제 끝나면 시험 봤던 결과물 끝났다고 이렇게 공고를 하시고 시험 봤던 결과물을 훼손하고 나가라고 말씀하세요. 그래서 속눈썹은 이렇게 떼고 정리하고 나가시면 되고 수염도 약간 몇 가닥 이렇게 떼고 정리하고 나갔거든요. 꼭 이렇게 깨끗하게 다 정리하고 자기 물건 챙기고 해서 나가시는 모습 꼭 보여주시고 나가실 때 누구 계시면은 혹시 모르잖아요. 꼭 인사 잘 하시고 수고하셨다고 인사하시고 나오시고 번호표 알아서 반납하시고 집에 오는 길에 모델분한테 수고했다고 꼭 문자나 이런 거 열 전화하셔서 꼭 말씀하시고 모델비는 이제 입금하시면 되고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러분 꼭 이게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는데 이 시뮬레이션 이게 전체적인 거 다거든요. 길어도 꼭 끝까지 보셔서 독학하시는 분들 합격하셨으면 좋겠고 제가 촬영한 후에 혹시 생각나는 게 있으면 밑에 댓글에다가 남길 거예요. 그리고 댓글에 해당하는 부분 시험 전, 일주일 전, 2주 전, 하루 전 해서 다 이렇게 태그로 남겨둘 테니까 그 부분 이렇게 누르시면 그쪽으로 이동을 해서 보실 수 있어요. 시간 절약해서 보시고 저는 자막도 넣긴 넣을 건데 소리를 들으실 수 없는 상황에서 보실 때 그리고 누워서 이제 그때는 자면서 이렇게 들어야 되니까 자막을 보실 수 없는 상황이니까 오디오만 이렇게 들을 수 있게 해서 더 많은 팁들을 방출할 거니까 꼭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. 시험 보시는데.